충주씨샵 한돈 구이용 세트에는 생삼겹과 생목살 각각 500g씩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무려 30% 할인 이벤트. 지금이 기회!
충주씨샵에서 판매하는 상품으로 음식을 만들어보는 충주씨샵 최고의 요리 비법. 저는 충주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대구에서 회사를 다니고 있는 평범한 회사원 박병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대구에 사시는 분이 왜 충주 영상에 나오시는 거예요?
참 불러주면 감사하겠지만 대구에서 안 불러주셔가지고
<laughs> 복장을 보니까 오늘 퇴근하고 오신 것 같은데요?
퇴근하자마자 여러분들께 좋은 요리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불이 나게 뛰쳐왔어요.
그러면은 투잡 치시는 거예요? 오늘 준비하신 요리는 뭔가요?
오늘은 직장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한 번에 확 날릴 수 있는 불닭 마라 삼겹살 되시겠습니다.
재료 먼저 소개시켜주세요. 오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한돈구이용 세트 설명해 주세요.
충주씨샵 한돈 구이용 세트에는 생삼겹과 생목살 각각 500g씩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믿을 수 있는 충주축산농협 100% 국내산 한돈으로 살코기와 부드러운 지방층이 적절히 조화를 이뤄서 입에 넣는 순간 담백하고 부드러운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럼 가격도 소개해 주세요.
가격도 너무 좋게 나왔는데요. 원래 가격에서 30% 할인해서 한돈 구이용 세트를 1kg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30% 진짜 괜찮아요?
그럼요.
남는 게 있나요?
저희는 조금만 남기기 때문에. <laughs>
그럼 더 깎아도.
그리고 한돈구이용 세트랑 함께 먹기 좋은 충주씨샵의 상품이 또 있다고 하던데요.
바로 충주 유기농 모듬 쌈채소입니다.
충주 유기농 모든 쌈채소는 당일 수확한 채소를 산지에서 바로 보내드리는데요.
이 쌈채소도 할인 들어가나요? 배송되는 모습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용사님이 보여주셔야죠.
<laughs> 아, 이거군요. 우와, 야, 여기 안에 보시면은 안에 채소가 진짜 가득 들었네요. 아, 거기에다가 안쪽에 보면은 아이스팩으로 이런 세심한 배려 너무나도 좋네요.
우와.
얼마나 신선한지 하나만 맛봐도 될까요? ASMR. 파릇파릇한 거 보소.
근데 용사님.
할인은 이벤트 기간 동안 한정 수량으로 진행됩니다. 충주시 샵과 유튜브 하단 링크를 통해서 가능하니 유튜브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요리 시작해볼까요?
너무 좋습니다. 요게 또 포장이 일반 포장이 아니에요. 스킨팩 포장이라고 보관 기간도 더 길게 돼가지고 좋다 하더라고요. 일단 먼저 고기부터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삼겹살에서 오돌뼈가 있는 부위가 또 맛있는 부위라고 합니다. 또 아우, 와, 때깔 보소.
와, 이 지글지글 소리 때문에 너무 맛있어 보여요.
지금이 진짜 한 입 먹기 딱 좋은 타이밍. 제가 먼저 한 입 먹어볼게요. 와, 너무 맛있다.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은 불닭 소스를 넣어줘요. 그리고 물 소주 한 컵 정도 넣어준 다음에 살짝 졸인 뒤 마라 소스 2스푼을 넣습니다. 조금 더 익힌 후 청경채와 숙주나물을 넣고 볶아주면 불닭 마라 삼겹살이 완성됐습니다.
용사님 먼저 드셔보세요.
고기 먼저 먹어볼까요? 요런 느낌으로. 그럼요. 예. 와, 고기가 미쳤어요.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소스가 많아 보였잖아요.
네네네.
하나도 안 짜요. 쌈으로 싸 먹어도 되게 맛있겠는데요? 고기 하나 딱 얹고 청경채 하나 딱 얹고.
숙주의 비율이 너무 한 줄기 아닌가요?
고기 많이 먹어야 돼가지고.
<laughs>
딱 좋아요, 딱 좋아요.
왜 나는 안 주나요, 근데?
지금 한 입 드려볼까요, 한번?
나 너무 풀이 커요. <laughs> 나 주는 거 아니었어요? <laughs> 기다리고 있었잖아요.
아, 그런 거였어요?
네.
커가지고 일단 제가 먹었어요. 여기 있습니다.
제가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다.
맞죠, 맞죠?
내가 예상했었던 것보다 맛있어요. 상상하지 못했던 맛이라고 해야 되나? 밥에 한번 먹어봐요, 우리.
흰밥에 먼저 한 입 더 먹어보죠.
근데 진짜 밥도둑이에요. 흰쌀밥이랑 엄청 잘 어울려요.
요거를 국물을 살짝 적셔가지고 거기 위에다가 불닭 마라 삼겹 한 조각. 끝났다, 끝났어. 와, 고기가 맛있으니까.
고기가 맛있으니까 다 잘 어울려. 밥이랑 먹어도 맛있고. 고기가 이제 몇 점 안 남았어요.
아, 진짜 저도 너무 슬픕니다. 이따가 제가 더 구워드릴게요.
좋아요.
예.
뭔가 용사님이 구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원래 남이 해준 요리가 맛있다고.
<laughs> 남이 사준 고기, 남이 꺼준 고기가 제일 맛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기를 사가지고 선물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 좋아요.
예.
어디서 사서 선물해드리면 될까요?
충주시샵과 유튜브 하단 링크를 통해서 구매하시면은 무려 30% 할인 이벤트. 지금이 기회! 상추도 같이 사야 돼.
오늘 함께 요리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일단 고기가 너무 좋았고 불닭 소스하고 마라가 생각보다 조합이 너무나도 좋았어요. 근데 또 너무 자극적이다 싶을 때는 쌈이랑 같이 먹으면 또 정신 못 차리거든요.
진짜 스트레스 풀고 싶은 날 있잖아요. 그런 날 드시기에 정말 좋은 요리인 것 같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한돈 구이용 세트와 충주 유기농 모듬 쌈채소 모두 30% 할인된 가격으로 충주시샵과 하단에 보이는 유튜브 쇼핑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만관부.
오늘 충주씨샵 최고의 요리 비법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충주로 충주로 충충충 다 잘 될 거예요. 충충충 오늘도 힘차게 고고고.